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팔월 창간된 신주간은 정기간행물로 사회에 일어나는 각종 이슈들을 다루는 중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잡지라 할 수 있습니다. 신주간은 지난 삼월 이십일일 연진아 나를 정신적 갈등에서 벗어나게 해줘서 고마워 라는 주제로 장문의 기사를 게재했는데요. 드라마의 캐릭터가 그것도 자국의 드라마가 아닌 한국 드라마에 등장하는 인물을 통해 이런 기술을 하는 것은 참 보기 드문 경우라 할 만큼 더 글로리의 파급력은 중국에서도 대단했습니다. 이를 증명하듯 삼월 십삼일 중화망은 요즘 온라인상에서 연진이 놀이와 각종 패러디, 쇼츠, 밈들이 유행하고 있다고 소개한 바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매체의 말대로 중국의 각종 플랫폼에는 극중 연진이의 대사를 그대로 따라하는가 하면 연진이가 지었던 각종 표정들을 흉내내는 영상들, 그리고 연진이가 당황하며 취했던 각종 우스꽝스러운 모습들을 그대로 따라하며 사람들의 웃음을 유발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연진이가 화를 내고 오열하고 슬퍼하고 황당해하는 각종 표정들을 그대로 흉내내는 영상들은 중국의 플랫폼에서 큰 인기를 끌며 연진이 놀이를 즐기는 이들로 가득 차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연진이를 따라하는 이른바 연진이 코스프레에서 유독 사람들의 눈길을 끄는 이가 있었습니다. 헤이 취엔장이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하는 이분은 주로 메이크업, 뷰티, 패션 등을 주제로 영상을 올리는 크리에이터로 주로 틱톡에서 활동하고 있으며 백칠십만이 넘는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관련 영상들은 그렇게 크게 사람들의 이목을 끌지는 못했는데요. 그런데 우연히 연진이 커버 메이크업과 행동을 따라하는 영상을 올렸는데 그 모습이나 특히 외모가 극중 연진이와 너무나도 비슷해 중국에서 큰 관심을 얻게 됩니다. 원래 메이크업을 주로 하는 콘텐츠를 만들어서 그런지 화장한 모습이 거의 연진이라고 해도 믿을 만큼 외모 면에서는 거의 완벽함을 보여주는데요. 여기에 연진이의 각종 급발진 모습들을 그대로 재현하면서 관련 영상들은 떡상하게 됩니다. 그러자 중국 네티즌들은 그녀가 연진이 모습으로 한국에 가면 한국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할지 몹시 궁금하다며 한국행을 추천하는 댓글들이 계속해서 올라오게 되자 그녀는 만약 이 영상이 조회수 백만을 넘으면 한국으로 가겠다고 구독자들과 약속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녀의 댓글을 본 구독자들이 약속이나 한 듯 광크를 시작했고 해당 영상은 조회수가 이백칠십오만에 이르게 되자 결국 그녀는 한국행을 결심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국으로 가기 전 웨이보를 통해 한국행에 대해 조심스러운 입장을 전하는데요.
我是黑犬酱，关于我的颜真仿妆走进韩国的这一个话题，我有一个问题想要请教一下大家。本来这一些是要等到护照和签证下来，我顺便问一下的。我想让在韩国的网友帮我请教一下，韩国友人怎么看待我的这个行为，会不会觉得莫名其妙或者反感？就是因为每一个国家的文化都不同嘛，我不知道我即将面对的是什么，就可能无人在意，但是也有可能会引起一些波澜。我只能说，如果我的这个行为有任何会影响到中国人的形象的可能，我就只会在韩国找一个无人在意的角落去拍拍照。
아무래도 요즘 양국 관계가 경색되어 있다 보니 자신의 이번 연진이 코스프레가 혹시라도 한국에서 문제를 일으킬까봐 노심초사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그녀는 네티즌들의 응원을 등에 업고 드디어 한국으로 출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인천공항에서는 그녀의 지인들이 그녀가 한국에 들어오는 모습을 라방을 통해 실시간으로 보여줬으며 그녀는 밝은 모습으로 무사히 한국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를 지켜본 중국 네티즌들은 실시간 댓글을 통해 진짜 한국에 갔다며 놀라움을 금치 못하게 되는데요. 한국인들의 반응을 걱정하던 그녀의 모습을 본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떤 반응을 하게 될까요?
Hello, hello, hello.
<laughs> 혹시 여기 틱톡 올려도 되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네네, 감사합니다.
走得太快了。No, no, no.
那必须合照一下。
中国人哦。
우려와는 달리 한국인들의 환영에 자신감을 얻은 그녀와 일행들은 본격적으로 사람들이 붐비는 한가운데로 들어가 라방을 하게 되며 중국 네티즌들은 그녀가 한국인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고 응원의 글을 보내기 시작합니다.
下来了，下来了，下来了！哇，真出来了啊！给你拍一下哈！哇，好多人，家人们啊！哦，他真来了！我给他拍高一点哈。我很漂亮，我是原相机，我真的是原相机，家人们。我给他开一点磨皮吧。我，哇，所有人都在围着他，家人们。我离远一点哈，我离远一点，我离远一点， <clears throat> 我离远一点，家人们， <clears throat> 你们可以录屏了。
그리고 수많은 이들이 그녀와 함께 사진 찍기를 원했으며 자신감이 붙은 그녀는 한결 편안한 표정으로 여러 포즈를 취하며 사진을 찍고 웃으며 이야기를 나누는 등 출발 전 자신의 걱정이 기우였음을 마침내 알게 됩니다. 특히 이를 실시간으로 지켜본 중국 네티즌들의 반응은 가히 폭발적이었는데요. 중국판 연진이가 한국에서 완전히 성공했다며 그녀에게 축하 인사를 건넸고 따뜻하게 맞아준 한국인들에게 고마움을 표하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중국 언론들도 이를 주목했는데요. 시나닷컴을 비롯한 주요 매체들이 지난 오월 삼십일부터 관련 소식을 계속 전하고 있었습니다.
매체들은 중국의 유명 인플루언서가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오월 이십구일 연진이 모습으로 한국을 방문한 사실을 알리며 우려와는 달리 수많은 한국 젊은이들의 환영을 받아 중국인들의 체면을 한껏 살려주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자신에게 차량의 경적으로 인사를 건넨 사람도 있고, 홍대에서 자신을 따뜻하게 맞아준 많은 분들과 너무 많은 사진을 찍어 정말 신기한 경험을 했다는 그녀의 소감을 같이 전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번 그녀의 한국행은 웨이보에서 실시간 검색어 일 위에 오를 만큼 중국 내에서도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연진이 코스프레 한국행 미션이 성공적으로 끝나서 그럴까요? 그녀는 편안한 마음으로 한국을 즐기고 있다는 글과 함께 원래의 모습으로 한국에서 찍은 사진들을 자신의 웨이보에 올리며 성원해준 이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같이 올리기도 했습니다. 해당 내용을 접한 중국 네티즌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이전에 연진이 커버 영상 조회수 백만 넘으면 한국 간다더니 정말 가버렸어. 자고 일어나니 인기 검색에 떠서 알았어요. 같이 사진 찍는 모습이 정말 뭉클하네요. 저분 한국에 가기 위해서 한국어도 좀 배웠다고 합니다. 누님 정말 한국에 가서 흥하셨네요. 행동력 하나는 갑인 듯. 진짜 닮았어. 저 한국 사람들에게 둘러싸인 거 봐. 한국 사람들이 온라인에서 이걸 어떻게 평가하는지 궁금하네. 또 우릴 뭐라 하진 않겠지? 드라마 불법으로 시청했다고 한국 사람들이 속으로 욕하고 있겠지. 보는 우리도 즐거웠습니다. 한국 친구들 고마워요. 드디어 이렇게 뜨는구나. 그리고 원래 한국 스타들은 팬들에게 저렇게 잘함. 국내 스타들과는 달라. 와, 이게 실화냐? 한국 사람들 놀라는 거 봐. 저는 이번에 한국에 간 영상이 정말 좋았어요. 이번 한국 영상을 보니 앞으로 더 흥할 것 같습니다. 힘내세요. 관련 내용에 달린 수천 개의 댓글 가운데 기억에 남는 글이 있습니다. 연진이 역할을 한 배우 임지연이 저분을 직접 보면 어떤 반응이 나올지 궁금하다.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